상관이라고 하는 성분은 관이라고 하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려고 하죠. 상관이라는 것은 미래형 에너지예요. 변화를 추구하는 거예요. 관성이라는 건 뭐예요? 틀이죠. 질서죠. 관은 그 질서 규칙을 딱 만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그것을 변화시키는 에너지. 그것이 상관이에요. 그래서 자기 사주에 상관이 하나라도 있다면 상관이 재성으로 가는지, 인성과 어떻게 조율하는지, 관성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상관을 중심으로 본다면 그 에너지들이 전체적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자, 이 사람 사주는 상관이라고 하는 속성이 인성과 폐인이 돼 있죠. 상관 폐인이 돼 있죠. 그러면 좋은 점은 몇 배로 증가하더라. 그 다음에 상관이 정관을 볼 경우에, 물론 여기는 폐인이 돼 있기 때문에 문제점이 잘 다듬어지니까 문제가 없지만, 상관이 정관을 볼 경우만 본다면 상관 견관이죠. 상관의 기질과 정관의 기질이 두 개가 다 있어서 좋은 것 같지만, 내가 아랫사람일 때는 윗사람의 단점이 보이고, 내가 윗사람이 되면은 아랫사람의 단점이 보이기 때문에 조율하지 않으면 서로 싸우게 된다. 사주팔자가 상극관계로 이루어져 있다면 좋은 점이 분명히 있는데 조율하지 않으면 부딪히고 싸우게 되고 갈등하게 되더라. 그 다음에 상관이 비견겁재를 만날 경우에는 그 상관의 기질이 좀 더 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관이 편관을 만난다면은 이 편관을 적극적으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편관이라는 것은 일간 입장에서 보면은 어려운 문제라는 뜻도 되고 어려운 직업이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주 내에 편관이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이 편관의 기질을 갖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편관의 직업 분야에도 도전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도전해 보니까 분명히 어려운 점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것을 상관적인 능력으로 제압을 하니까 그 상관이 특별한 기술로 발전하더라, 이런 뜻이에요. 상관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편관을 만나게 되면 특별한 기술로 바뀌더라. 그것을 상관제살이라고 하는 거죠. 자, 나의 에너지가 상관이라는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이게 사회로 보면은 개인이란 뜻이에요. 개인들이 만들어내는 세상이 상관의 세상이에요.
이 새로운 문화 시스템이 사실은 어디로 가야 돼요? 제로 들어가야 돼요. 제로 들어가서 사회적인 인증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뭐가 돼요? 유통 시스템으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국가적으로 조직적으로 절차를 밟아야 되겠죠. 법이나 규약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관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상관이라고 하는 성분이 세상의 틀을 바꾸고 싶어하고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요? 상관이 관을 극하게 되죠. 그러면 세상에 인이라는 게 있죠. 인이 상관을 조절하죠. 인이 그걸 하는 거죠. 상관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걸 알려주죠. 뭘 통해서 알려줘요? 교육을 통해서, 문서를 통해서. 그래서 관이 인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보기 쉽게, 사람들이 알아보기 쉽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관인이 세상에 틀을 만들어서 개인이 활동하는데 어떻게 활동해야 되는지의 규범을 제시해 주는 거죠. 제일 대표적인 게 교육이죠. 정보를 알려줌으로써 상관의 모습이 어떻게 다듬어져야 되는지 제시해 주는 거예요. 제시. 극이라는 게 이제 제시하는 거예요. 제시. 제시, 조절. 그런데 상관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싶어 하죠. 상관은 정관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싶어 해요? 새로움을 제시하는 거죠. 기존의 틀을 제시하는 것은 상관한테는 의미가 없죠. 상관은 변화를 통해서 새로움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 새로움이 사회적으로 인증이 되면 그걸 뭐라 그래요? 재라고 하는 거예요. 재. 그러면 이제 사회적으로 유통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노래를 하고 춤을 춘다. 그것이 사람들한테 새로움을 인식시켜주고 변화를 일으켰다. 그것만으로 세상에서 유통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세상 사람들한테 공유돼야 돼요. 세상 사람들한테 인증을 받아야 돼요. 여기는 뭐예요? 개인이 보여주는, 표현하는 영역이죠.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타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타인에게 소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면 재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절차를 거치고 법과 규약에 의해서 문서화가 되고 그러면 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관과 인은 외견상 틀과 같고 변화가 없는 틀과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기존의 질서를 유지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직을 만들고 국가를 만들죠. 그 변화를 전체적으로 묶어주고 그 틀을 제시하는 관과 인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상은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국가 조직을 또는 조직사회를 구성하는 개인이 자꾸 새로운 의견을 만들어내고 개인의 욕망과 개인의 재능이 사회의 유통 시스템으로 자꾸 자꾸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는 식신상관, 재성이 또 변화를 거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관의 기능과 재성의 기능이 발달한 사회 조직은 자꾸 자꾸 새로운 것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관성과 인성이 너무 강한 그 조직사회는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똑같은 그런 조직사회도 있겠죠. 또 이제 영역별로 어떠한 영역이나 어떠한 직업은 식신상관이나 재성이 유리한 분야가 있을 거고, 어떤 분야는 관성이나 인성이 유리한 분야가 있겠죠. 그래서 자기 사주팔자에 관성이나 인성이 발달한 사람은 식신상관이나 재성이 발달한 조직에 가서는, 그 분야에 가서는 실력 발휘가 안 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식신상관이나 재성이 발달한 사람은 관성이나 인성이 요구되는 분야에는 가고 싶지도 않겠죠. 부모님의 의견이나 주변 사람들이 가라고 해서 가봤는데 자기 실력 발휘가 전혀 안 되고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사주에 어떤 성분이 많으냐, 그거에 따라서 내가 어느 분야로 갈 것이냐도 정할 수 있겠죠. 우리가 사주팔자를 볼 때 자기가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부모님의 잣대로, 기존의 학교의 잣대로 보기 때문에 그 다양한 개인의 능력을 관찰하고 발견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명리학을 하시면 개인 맞춤형 재능 개발, 잠재력 개발, 잠재력 발견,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사주팔자 내에서 상관이 있으면서 인성과 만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관성과 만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상관이 있으면서 재성과 만나는 사람이 있겠죠. 또는 인성, 관성, 재성을 못 만나는 경우도 있겠죠. 네. 그랬을 때 각각의 우리는 장단점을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또 지금 시점에서 당신은 뭘 조심해야 되고 이러한 장단점을 배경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걸 제시할 수 있다는 거죠. 십성 공부의 가장 큰 매력이에요. 우리가 지금 상관 공부를 하니까 상관을 중심으로 보세요. 상관이 다른 에너지들과 어떻게 만나는지, 아니면 아예 만나지 못하고 독단적으로 상관만 있는지, 이런 것에 따라서 이 사람의 삶의 모습도 관찰할 수 있고 무엇을 주특기로 개발해야 되는지까지 우리가 제안을 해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상관의 모습이 이렇게 상관이 어린 시절에 강력하게 발달이 돼서 시간 속에서 어떻게 변하는지까지도 알 수 있어요. 이 사람 사주팔자 자체를 분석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 속에서 이 에너지가 어떻게 강해지는지 약해지는지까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식신상관 재성을 기준으로 보시면 그 기존의 세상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어떻게 발휘하는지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만큼 자기 사주에 식신상관이 있다면 이 사람은 식신상관을 가장 우선적으로 세상에 쓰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시간 속에서 더 강하게 쓰느냐 약하게 쓰느냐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사주 내에 상관이 한 개라도 있다면 그 상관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보자는 거예요. 사주 내에 상관이 있을 경우에 상관을 중심으로 봐라. 그러면 그 사람의 사주가 잘 이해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뭐 상관 폐인이다, 상관 견관이다, 상관 제살이다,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 사람의 사주가 잘 보인단 말이에요. 사실은 세상을 살아갈 때 자기 성향대로 살아가면 제일 좋지만 또 막상 세상에 살아가 보면 현실이 그렇지 않잖아요. 현실은 어떤 형태로든 관성과 인성이 조절하게 된단 말이에요. 본질적으로 본다면 상관이 인성도 만나지 말고 정관도 만나지 말고 편관도 만나지 말고 뭐 이렇게 되면은 제일 좋죠. 그거는 이제 상관 입장에서 그런 거고, 실제로 세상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다듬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듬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본 거예요. 상관이 사실은 뭐 상관에서 멈추든가 주변에 다 상관을 만난다든가 재성을 만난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좋겠죠. 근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여기는 분명히 어떤 기존의 틀로 들어가는 시스템에서 분명히 문제가 생기죠. 그 다음에 여기 이 상관이 재성을 만나는데 다듬어지지 않으면 뭐로 가요? 과욕으로 가죠. 다변화로 가죠. 이것저것 뭐 많이 시도하다가 시행착오를 많이 겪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예요? 인과 정관, 편관의 그 다듬기 작전에 자기 자신을 또 들어가야 돼요. 그게 좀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그 과정을 또 거쳐야 된단 말이에요. 상관이 어떻게 다듬어져야 되고 어떻게 소통이 돼야 되는가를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사회생활을 기준으로 살펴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용어들을 만들어낸 거예요.